자, 서드 샷 들어가면 이글. Good touch. 들어가면 이글.
안녕하십니까, 산타고입니다. 구마모토 아소 하이랜드 골프 코스에서 라운딩 기록이 되겠습니다. 아마추어 최강 언더파도 치시는 실력자 구독자분, 감히 산타고 따위하고는 비교할 수도 없는 실력을 가진 분들과 구마모토 3일간 라운딩 제1일차가 되겠습니다.
진짜 좋다.
3일간 라운딩 했는데 저희는 도쿄에서 1200km 떨어진 그 쿠마모토인데 운전해서 갔어요. 칼데라 지형의 아소산 지역은 언제 봐도 경치가 뛰어납니다. 우회전을 하면 바로 클럽하우스가 나오는데 신기했습니다. 큐슈 지역이 겨울에 따뜻하긴 한데 아소 일대 골프장 해발 500m가 넘기 때문에 꽤나 추울 수도 있지만 9시 이후면 그래도 10도 전후로 그나마 플레이 할 만합니다. 산타고를 응원해주신 고마운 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아름다운 아소 하일랜드 코스를 배경으로요. 한번 아마추어 최고 레벨의 라운딩 모습도 같이 한번 보시죠.
자, 왼쪽.
이분이 바로 언더파를 치시는 구독자이신 100프로님 되겠고요.
아, 괜찮아, 괜찮아. 나 맞았어. 와, 잘 치신다.
이분 또 싱글 치시는 100프로님의 와이프님 하프로님이 되겠습니다.
아니, 화이트에서 치셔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111야드. 아, 임팩이 좋아.
오우, 샷. 방향이 딱 맞네.
다운스윙 좋고. 나이스 샷.
아이언 임팩이 장난이 아니었어요.
아, 나이스, 나이스. 너무 잘 치시는데? 큰일 났는데, 네가 잘 쳐야 되겠다, 야. 아빠는 도저히 못 따라가겠다. 실력이. 아, 잘 치시다. 와. 좋다. 딱이다. 좀 짧을 수도 있어. 좀 짧네.
맞바람이.
바람 좀 먹었네.
산 위라 바람은 꽤나 있을 때는 또 있더라고요. 중간에 휴식 없이 스루 플레이였고요. 그린피는 만엔 정도로 저렴한 편이었습니다. 캐디백 내리고 카트에 싣는 건 모두 셀프였습니다. 이 동네는 대부분 이런 캐주얼한 분위기더라고요. 이날 스타트는 12시 저희가 했고요. 왜냐하면 인천공항에서 7시 50분에 출발한 분들이 계셔서 쿠마모토 공항에 9시 반에 도착했고 골프장은 좀 11시 넘어서 도착해서 바로 당일 라운딩을 했기 때문입니다.
나이스 파!
나이스 파!
아, 멋있습니다.
오우, 샷.
좋아. 와, 거리고 엄청나실 것 같은데.
이거 근데.
굳이 변명하자면 몇 개월 만에 이 아이는 클럽을 잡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디테일이 떨어지는 상태였습니다.
짧아.
좋다. 살짝 갈겼고, Nice on.
아마추어 여성 플레이 중에서 거의 최고 레벨 실력 아닌가 싶을 정도로 실수도 거의 없고요. 기술적으로 부족함은 없어 보이더라고요. 정말 잘 치십니다. 이번 홀에서 100%님 파세이브 했고 저는 더블 보기에서 뭐 엄청 망했어요.
Not bad.
뭐 이날은.
야, 잘 치십니다. Nice.
거리가 뭐 그렇게 많이 나가진 않지만 굉장히 안정적인 샷입니다.
Good shot. 올라가긴 하겠다. 아, 조금 짧네.
방향이 안.
좋아. 임팩 좋아. Nice on.
100%님은 드라이버의 그 비거리가 일단 상당하고요.
돌려가지고.
어프로치 퍼팅 역시 뭐 모두 최고 레벨이었습니다.
Nice on. 야, 좋습니다. 버디가 두 개 버디 나가겠는데, 이거는 뭐 오케이, 오케이 버디인데, 거의. 아, 버디 해주세요. 예.
안 들어갈 수 있어.
Nice 버디! 이야, nice 버디. 멋있습니다. 야, 버디가 이렇게 쉽게 나오는 거야. Good touch, good touch, good touch. 어우, 좀 셌다. Nice! Nice 버디!
부창부수예요.
와, 좋습니다.
<laughs> 버디쇼를 보고 있습니다.
Nice 파! 아, 파 하나 했니? 잘했다.
와, good shot. 살짝 왼쪽.
가볍게 치시는데 임팩이 좋아갖고 쭉쭉 날아간다.
압도적인 실력입니다.
괜찮아.
아, 빼다. 짧게 나갔다.
정확한 어프로치란 이런 거죠.
아, nice 어프로치. 좋습니다. Nice 파.
또 버디 펫.
야, 터치 좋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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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약하다. Nice 파. 좋습니다. 어마무시의 실력들이
그러니까.
파를 밥 먹듯이 하신다, 야.
그러니까. 파 기본이죠?
5번 티샷 영상이 없었습니다. 죄송합니다. 경치로 대신하고요. Second shot.
야, 좋다. Nice!
어우, 샷.
샷! 약간 왼쪽입니다만. Nice. 좋습니다.
코스는 약간 고저차가 있긴 했습니다만, 페어웨이도 막 엄청 넓은 편은 아니었거든요.
약간 왼쪽. 생각보다 왼쪽이라 방향이 안 좋다.
그래도 경치도 좋고요. 가격 reasonable 하고요.
죽이네.
뭐 이런 홀도 굉장히 넓잖아요. 그리고 카트 페어웨이 주행 가능해서 편리하기도 합니다.
Nice. 야, 이것도 버디 또 나오겠는데? Nice. 좋다. 아이, nice, nice. 잘 올렸어. Nice. 버디 펫. 버디 펫. 버디 펫! 아, 아까비 nice 파. 아, 잘 치십니다. Nice 파. Nice 파. Nice. 좋다, 좋다, 좋다. 샷, 좋다. 이거 좀 갔겠다.
조금씩 감을 찾고 있어요.
바람도 있고. 어이구야, 많이 갔다. 좋습니다. 약간 오른쪽이지만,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거의 실수가 없으세요. 아, 대단합니다. 대단해.
Nice. 약간 물렸다. 그래도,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괜찮아요.
바람이 세게 불 때는 꽤 춥기도 합니다.
야야야야야야, 크다, 커.
전반적으로 그래도 플레이하기에는 아주 좋은 기온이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빼. Down. Nice on. Nice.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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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조금 짧습니다. Nice three on.
버디 파!
Nice 버디! 아이고야, 좀 지나갔다. 그린 빠르다. 아, 빠르다. 야, nice 파. 야, nice 보기. 이야, 기가 막히다.
진짜 잘 치시죠. 저런
와, 진짜 엄청나네.
펫이 정말 어려운 펫인데 실수를 안 하시고 다 넣으니까 좋아요.
야, nice shot. 좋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약간 왼쪽이지만 좋습니다.
아, 왼쪽, 살짝 왼쪽.
왼쪽이다.
다운.
어.
좋아. 야, 좋다, 이거. 대박 좋다. Nice. Go! Nice! 좋습니다. 조금 덜 굴렀네. 오케이. 들어가라. 들어가라.
와우.
에이, nice. 오케이.
아.
오케이. Nice 보기.
오케이.
아, 첫 보기시네요.
와.
하지만 문제 없어.
어, nice.
좀 짧았어. 야, 높이 떴다.
아, 복불복인데?
아, 너무 떴어. Nice. 좋다. 핀발이. 와, <laughs> Nice.
버디 퍼트.
터치.
롱퍼트. 역시 당연히 잘하시고요.
아, nice. 오케이 파입니다. 오케이 파.
버디.
아! <laughs>
조금 아까웠어요, 이번 홀은.
오, good shot.
Good shot. 좋습니다.
거의 막 펀치샷으로 가시는데?
페어웨이가 엄청 넓은 편 아니지만요.
밀리면 안 돼. 멈춰라.
그래도 쫄릴 정도도 아니었어요.
괜찮아, 괜찮아. 와, 좋습니다. Nice. 좋습니다. Nice. 아, 왼쪽. 안 좋은데, 왼쪽은. 어떻게 되나? Nice. Wow. 아, 스핀 좋고. 아,
오,
버디, nice 버디냐? 아우, 와! Nice 파. Nice! 아우, 야, 야! 아까비.
맞고 내려올 거야.
No problem.
넘어가. 예.
전반 끝나고 전 11개 오버했습니다. 완전 망했고요. 우리 아이는 13개로 완전히 또 개망했습니다.
예.
후반 얼마나 회복할 수 있을지요. 그게 관건입니다.
좋습니다.
우리 하프로님은 플러스 5, 5 오버했고요.
샷. 좋다.
전반 2분에 100프로님.
샷.
이런 것도 참 어려운 자세인데 기가 막히게
자세가 안 좋았는데, 야, 기가 막히네. 실력으로.
contact을 해요. 이걸 정확하게 contact을 해내는 능력이 대단합니다.
터치, good touch, good touch. Nice. 좋다.
쳤다 하면은 버디 펫이에요. 파온이 얼마나,
아이고야.
아, 이게.
파온율이 얼마나 높은지. 예, 쳤다 하면 버디 펫.
아이고, 말려.
이런 미스샷도 있는데, 약간 미스형의 샷도 있는데 recovery를 엄청 잘해요. 예. 우리 꼬맹이는 후반에는 사실은 3오버 88로 마무리했습니다. 예. 다행이었고, 멀리 아소산의 그 외륜산의 그 경치가 뛰어난, 예,
Go! 아, 좀 짧구나. 이야, 좀 더 가야 돼.
골프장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Nice touch.
아, nice touch다.
이건 오케이입니다.
와.
Nice. Nice 보기.
날씨가 이날 좀 꾸물꾸물 했는데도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Good touch, good touch, good touch. Nice 파. 좋다, 좋다. 이제 좀 잡네.
뭐 후반 3개 오버니까, 예, 잘했죠. 뭐.
Nice 보기. 샷! 좋다. 야, 잘 쳤다. 좋습니다. Nice shot. 아, 좋다, 좋다. Nice shot! 대박.
예, 잘 쳐요. 실수가 없습니다.
야, nice. 좋습니다. Go! 짧다. Nice on! Go! 좀 짧다. 아, 다 짧다. 좀 짧은가? 와, 살짝 뒷땅이 났네. Good touch! 멈춰라! 아이고, 흘렀어. <laughs>
와.
완벽해, 완벽해. Nice 파!
아, nice 파.
야, 좋습니다.
<laughs>
야! <laughs>
진짜 잘 치십니다. 예. 백프로님은 지금 2 오버, 하프로님은 7 오버, 예, 산타고 12개 오버.
멋지다, 멋져.
아우, 샷!
좋다.
와.
문제의 티샷입니다. 이게 거리 방향 다 좋았는데 이게 lost ball이 되면서 페널티를 먹고 시작했어요.
야, 잘 쳤는데 왼쪽이 아타.
이게 없어질 공이 아닌데 없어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굉장히 억울한 상황이었습니다.
샤, 좋습니다.
야, 나이스.
완벽하시고요. 좋다. Good shot. 좀 짧을까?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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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on. 야, 좋습니다.
하프로님 par on, 백프로님 four on.
Come on! <laughs> 아, 그래도 살짝 오른쪽으로. 아이고야, 까비. 야, 이건 말도 안 되는 더블이 나왔네, 세상에. 이건 진짜, 진짜 세상 억울한 더블이네.
야, 없어질 공이 아닌데 절대 못 찾겠더라고요.
Nice 버디! Good shot! 축하해. 너도 오늘 이제 그만 치고 가도 되겠다.
이 와중에 또 버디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딱.
네 번째 홀,
좋은데 약간 오른쪽 어떨까? Good shot!
어우, 샷! 와, 딱 제일 좋은 데로 넘어갔다.
Nice!
와, 나이스!
뛰어가겠습니다. 와, 좋습니다. 넘어가라. 완벽해. 아, 좋습니다.
아, 저기가 제일 좋은데.
Go!
5 second shot, two on도 가능한 비거리,
약간 오른쪽이다. 좋아요, 좋아요. 괜찮아요. 네, run, run, run.
Third shot.
와!
와우!
스톱! 아이고, 좀 굴렀다. 그래도 좋은 찬스요. 좋아. 뛰었다. Not bad.
자, 세 번째 샷.
자, third shot. 들어가면 이글. Good touch. 들어가면 이글! Nice 이글! 찍었어요, 저 분명히. Good touch. 저 찍었습니다. 와, 진짜 대박이다. 와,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와. 야, 이글. 봤어? 내가 찍었다니까.
아까 두 개 깠다.
두 개 다 깠네.
야, 씨, 놀랬다.
근데 이거 안 들어갔으면 버디도 못했다.
아니야, 좋았어요, 좋았어요.
<laughs> 와.
예. 자, 공 꺼내시고. Nice 이글.
Nice 이글. 이거 nice 이글이라는 말도 처음 써, 나는. 나머지 다 오케이인데. <laughs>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것도 이건 샷 이글이라 우리 패를 해드려야 돼.
아, nice.
Nice touch! 와, 오케이. Nice par. 와, 이글의 버디 다 보일 뻔했다, 여기.
자, 이렇게 해서 100프로님 두 개 다시 돌려놔서
와.
버텨.
2오버.
버텨, 버텨. 괜찮아, 괜찮아.
아니, 이게 짧아갖고.
12시에 스타트해서 전반은 좀 막혔는데 후반은 매우 빠르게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살짝 슬라이스.
예.
괜찮습니다, 그래도. Nice on. 일단 on.
이런 것은 뭐 페어웨이도 상당히 넓고 좋고요.
약간 오른쪽. Nice on. 좋습니다. 빨라!
아.
아우.
아, nice 터치. 그러자.
야! 야, 이글의 버디까지 나왔어야 되는데. Nice par. 진짜 서운하시겠는데.
많이요.
<laughs>
아, 많이, 아, 씨, 그렇게.
Nice par. 어!
그렇게 말을 하면서
<laughs> 이런 거 막 이런 실수도 하긴 하는데 어차피 100프로님 3오버, 하프로님 9오버, 산타고 13개 오버 잘 버티고 있습니다.
아, good shot. 좋다. 아, 딱 좋아. 좋아. 좋습니다. 전혀.
거리가 많이 나가지고
거리가 뭐. Good shot. 완벽합니다. TT 여기 있고요. 오, nice. Good shot, good shot. Nice shot.
샷!
방향 좋고요.
와, nice.
조금 짧았다.
짧아.
Good shot. 이건 완벽하다.
Wow.
오, 짧어.
짧어.
이게 바로 초고수의 골프입니다.
와우. 더 와, 더 와.
아, 좀 더, 좀 더. Nice par.
와.
아, 완벽해.
완벽한 마무리. 예. 17번 홀 경치 죽입니다.
말아서 들어온다. 그럼 진짜 좋다.
정말 경치 끝내주는 홀입니다.
Wow.
아, 살짝, 살짝 왼쪽을 봐야 되는데. Good shot.
좋다, 이거. 너무 좋아.
와, 좋다. 아, 그래도 좋다. 그래도 좋아.
이야! 이야, nice! 기가 막히십니다. 짧아. 까비. Nice par. 터치 좋은데, 아, 좀 많이 보셨어. 오케이. Nice par. Nice par.
오, nice.
와, good shot, good shot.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18번 홀 남겨두고 3오버, 그다음에 하프로님 10오버, 산타고 15개 오버.
아우, 좋겠다. 아, 왼쪽 위험해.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Good shot, 좋다.
아, good shot.
아주 좋아요.
좋은 샷이었습니다.
Nice shot.
저는 전반 11개 오버로 상당히 고전했고요. 예, 후반 5개 해서 이제 88로 마무리했습니다. 요즘 폼이 많이 안 좋은데 그나마 후반은 조금 괜찮았습니다. 하프로님 역시 잘 치십니다. 예, 전 후반 9개 오버에서 81로 마무리하셨고, 백프로님은 억울한 lost ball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3오버 한손 싱글 75 마무리하셨습니다. 실력도 실력이지만 매너가 또 너무들 좋으셨어요. 예, 골프 잘 치는 것도 중요한데 매너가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라운딩하면서 하나도 불편 없이 smooth하게 라운딩 다 진행했습니다. 게다가 이길 기념으로 13명의 저녁까지 사주셨습니다.
좋아. 좋아요.
멋지십니다. 감사합니다.
오! <laughs> Nice! 이야, 여기 기술을 보여주시네. <laughs> 아, 좋아.
와, 오!
까비. Nice birdie. <laughs> 오케이, nice par.
75! 대단하십니다. 대단하십니다. 88! 예, 잘했어.
와, 동타네, 너랑 나랑.
88. 마지막에 버디 퍼까지 보여주시면서 81.
Nice 버디! 예!
예, 엄청난다.
수고하셨습니다.
다들 실력이 좋아요.
Nice 버디까지. 수고하셨습니다. 아, nice 버디까지. 너무 잘하셨어요. 아, 너무 잘하셨어요. 이글의 버디가 지금 2개, 3개, 4개 나왔네.
퍼레이드야, 퍼레이드.
나 빼고 다 대박이야. 너무 실력이 좋아.
다음 주 2일차 라운딩 보여드릴게요.
우리 산타고 채널에 나오는 분들 중에서 제일 실력이 좋고 아마 역대급인 것 같아.
예.
아마 안 나올 것 같아.
감사합니다. 산타고였습니다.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